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역대급 유니온 육성 이벤트로 다가온 후속 여름방학 이벤트와 다음 주 목요일 출시인 6차 전직 테섭을 같이 정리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6차 전직은 요즘 참 말이 많습니다. 재미도 말을 함부로 하면 요단강에서 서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제대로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6차 전직 방식이 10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돌덩이에 경험치를 전부 채워야만 6차 전직 스토리가 진행되기 때문에 5차 전직 당시에 악랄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무려 9번이나 스토리 중간에 태클을 걸기 때문에 이건 진짜 테섭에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통해서 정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스톤 경험치 채우고 5차 처음 출시 때 원래 며칠 걸리고 했는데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비교적 최근에 뉴비들의 진입장벽 완화로 5차 전직 때는 삭제된 메커니즘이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7년 전이지만 지금의 뉴비들은 진짜 이렇게 노가다 시키면 전부 도망가기 때문에 제가 매번 문의를 넣을 때도 경험치 완화시켜주세요를 노래처럼 불렀는데요. 이게 또 문제인 것이 6차 전직을 하지 않으면 세르니움 이후에 1퀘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1퀘부터 하자는 선택지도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뉴비와 고인물 모두 3시간은 6차 전직에 태워야만 1퀘든 뭐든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떤 의도인지는 몰라도 재미는 이제야 하얀 마법사가 창세를 하자는 의도를 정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게임은 운영자들이 츠쿠요미에 걸린 상태입니다. 기본 스토리 이벤트조차 무조건 시간을 왕창 들이고 노력을 수십 시간에서 땀 흘려야 한다는 아무도 모르는 분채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6차 스킬 자체도 할 말이 많지만 최대한 추려서 다음 주 월요일에 당장 넥슨 본사 앞에서 누워야 하는 캐릭터들을 몇 개만 추려서 특집으로 꾸며보겠습니다. 목숨 부지를 위해서 하는 선택이라서 6차 스킬 리뷰는 본섭으로 들어오게 되면 전직업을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6차 스킬 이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놀란 것이 바로 헥사 스탯입니다. 헥사 스탯은 3개의 스탯을 분배해서 랜덤하게 레벨을 올리는 메커니즘입니다. 총 20레벨을 3개의 스킬에 분배하는 방식인데 간단하게 메인 스킬을 7레벨 이상으로 뽑는 스탯형 강화 방식입니다. 공격력과 마력 스탯은 잠재 능력의 퍼센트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본섭으로 들어온다면 제대로 효율 비교를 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메인으로는 대부분이 크뎀이 효율이 좋을 것 같아서 1순위이고 나머지는 보공과 공마가 주로 강화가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스탯과 나머지 스탯의 차이는 당연하게도 메인 스탯이 레벨이 붙을 확률이 적은 대신에 올라가는 스탯 증가량이 큽니다. 대충 메인을 7에서 8레벨까지 붙인 다음에 저장시켜두고 솔에르다가 충분할 때 어빌리티처럼 천천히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솔 에르다 조각이 생각보다 수급이 어렵기 때문에 사냥이 다소 강제되는 6차 전직입니다. 하지만 뉴비들은 사냥을 한다고 어떻게 진행하기 어려울 수 있어서 처음에는 사냥을 통해서 나오는 것을 경매장에 팔아서 템셋에 힘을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흰수염 고래 형님들이 6차 코잼 매물을 초반에 바짝 땡기기 때문에 광부 직업들은 6차가 나오면 피크가 열릴 것 같습니다. 테섭이라서 허들을 높게 잡은 것 같지만 이럴 때일수록 확실하게 의사표현을 해야지만 제대로 패치를 해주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고정 댓글에 있는 테섭 리포트를 계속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핵심은 메인 스탯을 높게 뽑는 것입니다. 대충 확률상 7레벨까지는 도전이 가능한 영역이라서 메인 스탯을 7에서 8레벨 이상으로 뽑아서 저장만 해두면 메인 스탯과 부stat들은 1억 메소를 들이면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메인 스탯과 부stat 선택에 너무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1000만 메소를 들여서 초기화를 하더라도 재료로 소모된 솔 에르다는 전혀 환급이 안 되기 때문에 어빌리티에 진화된 방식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물론 스탯 자체는 메인 7레벨 정도라면 올라가는 증가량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빌리티를 뽑듯이 천천히 생각해야 하는 시스템입니다. 6차로 대부분의 직업들이 1.3에서 1.5배 이상으로 강해지기 때문에 6차 전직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너무 허들이 높다는 것입니다. 솔 에르다는 솔에르다 기운 1000개의 1개 교환이라서 사냥을 열심히 하더라도 만들기가 어렵고 보스 드랍도 하드스우부터 드랍되기 때문에 뉴비들은 6차 스킬 자체를 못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뉴비분들을 위해서 고인물 유저들이 목숨 걸고 커뮤니티에서 눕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음 주 목요일 전까지 해결봐야 할 상황입니다. 이게 적당히 허들이 높으면 이해가 되지만 고인물들도 손대기가 어렵기 때문에 6차 혁명이라도 준비하는지 심히 걱정이 됩니다. 현재는 6차 스킬 mastery 코어, 5차 스킬 3개를 전부 찍으려면 몇 년이 들어가는 난이도라서 아무쪼록 테섭에서 수정돼서 들어오도록 고정 댓글 테섭 리포트에 문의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재미의 의견보다는 여러분의 하나된 의견이 중요합니다. 물론 자본이 어느 정도 있다면 경매장에서 전부 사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공감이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정리해보면 6차 스킬과 스탯으로 올라가는 스펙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초반 허들이 너무 높게 잡혀 있어서 뉴비들은 6차 스킬 자체를 얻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직을 하자마자 6차 스킬이 추가되는 방식이나 아니면 허들 자체를 낮추는 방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진짜 역대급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뉴에이지 제로백이라는 새로운 유니온 육성 시스템이 추가돼서 이제 유니온 6차는 다들 무난하게 가실 것 같습니다. 10레벨 이상인 캐릭터라면 이벤트 참여 레벨인 101레벨까지 초고속 레벨업을 시켜주는 이벤트입니다. 메가버닝 이벤트와 다르게 그냥 사냥터로 계속 이동시켜주면서 장비를 블랙 장비까지 전부 주기 때문에 원스톱 유니온 육성으로 이런 건 재미도 처음 봅니다. 101레벨이 되면 이벤트에 참여해서 식량 창고로 가면 레벨업이 또 순식간이라서 유니온 육성의 패러다임이 변하는 순간입니다. 또한 이번 식량 창고에는 강화된 경험치 몹도 등장하기 때문에 유니온 육성에 날개를 달아줄 것 같습니다. 룬을 까고 식량 창고를 달리면 141레벨이 그냥이라서 나머지는 익스트림 성장에 비약만 먹이면 200레벨 유니온까지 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이벤트답게 코디템과 의자를 지급하기 때문에 코디템 덕분이라도 참여해야 하는 이벤트입니다. 월드 내 교환 가능이고 키우지 않은 월드에서도 계정당 1번 수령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정당 7개의 캐릭터를 제로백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10레벨 이상인 캐릭터가 있다면 별표를 눌러서 이벤트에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루에 한 번만 지정이 가능하며 메가버닝을 주면 손해니까 그냥 아무것도 주지 않고 10분 컷 사냥으로 8월 31일까지 유니온 육성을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코코넛 스매시 챌린지가 진행됩니다. 펀치킹 형식의 경험치 이벤트입니다. 최대 1150점까지 점수를 얻을 수 있고 점수를 많이 낼수록 먹는 경험치가 커지는 이벤트입니다. 순위 펀치킹처럼 순위가 나오지는 않지만 경험치를 잇몸급으로 많이 주기 때문에 본캐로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경험치 포인트처럼 다른 캐릭터에게 경험치를 줄 수 없기 때문에 경험치가 필요한 본 캐릭터에 우선해야 할 것 같습니다. 5차 전직을 한 200레벨 이상 캐릭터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식량 창고가 업그레이드가 돼서 경험치를 추가로 더 줄 예정이고 경험치 포인트 게임도 탄막 형식으로 슈팅 게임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돌덩이만 조심해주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개선 사항은 일퀘가 완화됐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필요한 재료를 모으고 어디로든 무조건 가야 했지만 이제는 일퀘 지역의 몬스터라면 아무 몬스터로 수만 채우면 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최초 600마리에서 200마리까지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일퀘에 대한 부담이 진짜 많이 감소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부캐 육성 중일 때 일퀘 동선이 귀찮아서 심볼까지 포기하면서 얌얌과 리버스 시티 퀘스트를 안 하신 분들은 이제는 전부 진행해도 되겠습니다. 30분 재물 획득에 비약이 추가돼서 사냥을 조금밖에 못하는 분들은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데미지가 7천억으로 늘어나면서 기존의 보스들이 많이 고통받을 것 같습니다. 캐시 교환이 직업군으로 변경되면서 펫 교환을 할 때 그 직업군인지만 확인하면 돼서 부캐 육성이나 코디템을 교환하실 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275 보원경과 270레벨 오디움 지역에 사냥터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동안 사냥터 부족으로 고통받던 지역이라서 기존 유저분들은 환영할 소식입니다. 나머지는 대부분은 크게 영향을 주는 것이 없지만 캐시 상점에 새로운 표창 3개가 추가돼서 나오와 나로 유저들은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6차 전직과 후속 이벤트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부디 다음 주 목요일에는 허들이 현실적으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